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사입니다. 자, 지금 오후 시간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보고 있는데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계속해서 이 박스권에 지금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진 지금 보게 되시면은 여기 지금 이미 이제 거진 이제 바닥을 거진 다 갖춘 것처럼 이렇게 지금 행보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미 지금 삼각 수렴대를 지금 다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오늘 보시면은 최고점이 육만 이천오백 원까지 약 플러스 일 퍼센트 가까운 이렇게 상승을 지금 보여줬는데요. 오후장 들어서 살짝 이렇게 밀리는 구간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기 지금 육만 원대 밑으로는 지금 내려가지 않고 이제 현재도 지금 약 보합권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일단 지금 이 탈원전이라는 이런 소식과 함께 지금 주가가 조금 이렇게 하방 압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미국과 지금 영국이 이 에스엠알 관련해 가지고 이거를 지금 협력을 추진을 하면서 이 원전 협대 확대에 지금 수혜가 지금 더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미국과의 이 원전 협력 확대에 따른 이 가장 큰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이 수혜가 엄청나게 이제 될 텐데요. 일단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왜 앞으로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소통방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도록 빠르게 여러분들께 안내를 도와드릴 텐데요. 이 소통방 들어오게 되시면은 이런 재료 분석과 그리고 이런 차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런 수급 현황까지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체계적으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들까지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고, 소통방 들어오고 싶어, 소통방 들어오시고 싶으신 분들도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 정말로 수익 극대화하시는 데 있어서 꼭 많은 보탬이 되시기 바라겠고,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두산에너빌리티 수급 현황 잠깐 체크를 해드리자면, 지금 현재 이 외국인들이 지금 물량을 지금 조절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 외국인들이 지금 오늘 보시면은 오백삼십구억 정도 매도 흐름이 나왔고요. 기관들에서는 구억 정도 매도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 밖에 지금 은행이나 이 기타 금융에서는 순매수가 계속해서 이뤄지고 있는데, 이제 은행 쪽에서는 최근에 굉장하게 지금 이렇게 연달아 순매수가 이뤄지고 있고, 어제는 이제 개인분들, 이제 큰손이라고 하죠. 큰손분들이 저 거진 구백팔십팔억 정도 이렇게 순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이 영국 정부 같은 경우는 이 신규 원자력 발전소 인허가 기간을 약 삼 년에서 이 사 년에서 이 최대 지금 이 년까지 이렇게 단축하는 이런 내용을 이 협정을 지금 미국과 체결한 것으로 계획을 밝혔습니다. 그래서 이번 계약에 따라서 미국의 이 엑스에너지와 그리고 이 영국의 최대 열두 기에 달하는 이 소형 모듈 원자로를 건설하기 위해서 공동개발 협약을 지금 체결을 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지난 팔월에 이 한미 정상회담 이후에 열린 이 한미 비즈니스 라운드 이 테이블에서 이 한수원과 그리고 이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이 엑스에너지 그리고 또한 이 아마존까지 여기까지 지금 이 체결된 이 에스엠알 관련해서 이 가치 사실을 업무 협약과도 지금 맞닿았습니다. 그래서 국제해사기구에 따르면은 전 세계가 지금 원전 설비 규모는 지난해 약 삼백칠십칠 기가와트급이었는데 이천오십 년까지는 앞으로 구백구십이 기가와트로 약 이 점 육 배가 지금 늘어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 에스엠알 관련해서는 이천오십 년까지 이 신규 원전 설비의 약 이십사 퍼센트까지 지금 차지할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그리고 또한 이 북미 같은 지역에서도 이 같은 기간에 약 백십 기가와트에서 최대 이백삼십육 기가와트로 지금 더 확대를 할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우리 두산에너빌리티가 이 주기기를 지금 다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 이거 단기적으로 바라보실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바라보셔야 돼요. 그리고 또한 지금 미국이 지금 진행 중인 이 한국과 영국과의 원전 협력 협정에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와 지금 긴밀한 협력 관계를 지금 구축하고 있는 이 엑스에너지나 뭐 이 테라파워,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테라파워, 그리고 뭐 뉴스케일파워 등 계속해서 이런 설계 업체가 지금 자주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 어떻게 지금 이 구간에서 대응을 해야 될지, 여러분들 어떻게 지금 뭐 기다리기 힘들어갖고 매도를 하-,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매도는 아직 할 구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영상으로서 이렇게 짧게나마 이렇게 핵심적인 내용 다 말씀을 못 드린 것도 있다 보니까 오늘 구월 십팔일이죠. 구월 십팔일 날짜로 최신 업데이트 해놓은 자료, 이런 자료 받아보신다면은 여러분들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끌고 가실 때 이런 조정 국면이 왔을 때 여러분들 마음 흔들리지 않고 어떻게 여기서 대응을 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는지 이런 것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이렇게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여러분들께 이런 자료 여러분들께 무료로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핵심적인 자료와 그리고 어떻게 여러분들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하는지 이런 것 또한 여기 소통방 통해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무료로 신청하시는 방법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극대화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무료로 꼭 대응 전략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자, 영상 보시면은 밑에 하단에 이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라고 이렇게 나오시는데요. 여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예요. 이 파란색 링크 버튼 아니 클릭 아니 터치를 한번 해주시는데 이 파란색 링크 버튼이 안 나오게 되시면은 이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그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이 파란색 링크 버튼이 나오시는데 스팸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심하게 꾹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클릭 아니면 터치를 한번 해주시면은 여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서라고 이렇게 변경이 되실 겁니다. 그럼 여기 이용하실 혜택을 선택해 주세요 라고 나오시는데요. 여기 분석과 대응 전략 첫 번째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 이 단타나 종가 베팅방 우리 구독자 한해서 선물 드리는 거 잠시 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최신 분석과 대응 전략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이런 핵심적인 내용이라도 여러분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월 십팔일 날짜로 이런 핵심적인 정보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앞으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이제 일정과 그리고 어떤 이벤트들이 나오고 어떤 이슈들이 나오는지 여러분들이 이 소통방 통해서 빠르게 여러분들 안내 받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실시간으로 이 소통방 아침 여덟 시부터 저녁 열 시가, 열 시까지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핵심적인 내용과 그리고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매매하신 데 있어서 어느 구간에서 매수 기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느 구간에서 고점 왔을 때 여러분들 매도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챙겨가야 하는지 이런 것 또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분석과 대응 전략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중요한 이런 타점까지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첫 번째 분석과 대응 전략 첫 번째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은 우리 여러분들 필수적으로 핸드폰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정확히 적어주시면은 빠르게 소통방 들어오셔갖고 유익한 정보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분석을 희망한 주식에 여기 이렇게 나오시는데 여기다가 뭐 종목명 두산 에너빌리티니까 단 두 글자 두산이라고 적어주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그의 문의사항 여러분들 뭐 적어주시는데 뭐 평단가 뭐 아니면 뭐 비중 아니면 여러분들 궁금한 사항이나 분석을 희망한 주식 이렇게 적어주시면 여러분들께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들 이 동의한 버튼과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백 퍼센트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요. 이 제출 버튼까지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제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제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이렇게 단탄한 이런 종가 베팅방 여러분들 이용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매일같이 쌓아가실 수 있도록 이벤트 해드리고 있어요. 구독자 한해서 이벤트 해드리니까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하루에 이 단타나 이런 종가 베팅방 이용하시면서 십 퍼센트에서 여러분들 십오 퍼센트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이렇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세 종목에서 네 종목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이런 단타 놓치신 분들 이 종가 베팅방 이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종가 베팅방 같은 경우는 장 마감하기 세 시 정도에 이렇게 세 종목, 네 종목 추천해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매수 타점, 정확하게 얼마 원에 매수하시라고 정확하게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고, 그 다음날 여러분들 오전에 매도하시면 되는데 매도 타점 또한 여러분들께 실시간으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거진 이 세 종목, 네 종목 추천해드리는데 한 종목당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옆에서 이 소통방 통해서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수익 많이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우리 여러분들께 장 마감하기 이 세 시 정도에 우리 여러분들께 이렇게 종목 추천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은 우리 여러분들께 이 세 시 전에 여러분들께 이 종가 베팅방에서 이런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매수가도 얼마 원에 매수하시라고 정확하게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수익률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자, 보게 되시면은 이 한국, 한국, 자, 보시면은 여기 한국항공우주도 오늘 전일 대비 십사 퍼센트 이렇게 여러분들 수익 안전하게 챙겨가셨고요. 그리고 이 또 하나 브이엠 같은 경우도 오늘 안전하게 십삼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여러분들 차익 실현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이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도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 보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우리가 안전하게 여러분들 수익을 보셔야 되잖아요. 근데 뭐 상한가 가는 종목들도 많이 있는데 일단 우리가 안전하게 손실 보지 마시고 안전하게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정확하게 신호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소액도 상관없으시니까 우리 여러분들 바쁘신 분들, 뭐 한 해 손실을 많이 보셨던 분들 이렇게 하루라도 여러분들 매일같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매일같이 수익 꼭 쌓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최신 분석과 대응 전략 받아보시면서 이 단타나 이런 종가 베팅방도 이용하시면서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핸드폰 번호 필수적으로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께 이런 단타 종목들 뭐 문자나 뭐 카톡이나 아니면 뭐 텔레그램 이쪽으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추천 받으실 수가 있으시니까 핸드폰 번호 정확히 적어주시기 바라겠고, 이 소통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도 빠르게 소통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석을 희망하는 주식에 먼저 두산이라고 먼저 적어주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뒤에다가 평단가 아니면 비중, 그의 문의사항 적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 동의한 버튼과 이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백 퍼센트 무료 신청 완료되시니까요. 이 제출 버튼까지 꾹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여러분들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앞으로 이제 수주 이런 것도 지금 많이 나올 거고 하니까 여러분들 지금 여기 박스권 구간에서 지금 많이 이렇게 횡보 중이라서 지금 많이 이렇게 조정 국면에 왔지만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마음 절대 흔들리지 마시고 나중에 이렇게 여러분들 주가 올라갈 때 여러분들 여기에서 막 칠만 원대 뭐 팔만 원대 여러분들 다시 또 신규로 지-, 진입하시기 힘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강력하게 홀딩 유지하시길 바라겠고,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이런 핵심적인 이런 내용 여러분들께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앞으로 여러분들 정말로 수익 극대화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로 꼭 많은 보탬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여러분들 이런 핵심적인 내용과 중요한 이런 타점까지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앞으로 정말로 여-, 우리 여러분들 큰 수익 챙겨가시는 데 있어서 진심으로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 되셨다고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 실시간 소통방 여러분들께 빠르게 들어오실 수 있도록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실시간 소통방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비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